안녕하세요. 아름다움을 디자인하는 Sun Mei 의료중국어 24번째 시간입니다. 여러분 이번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이번 주말에 하남시에 있는 조정경기장을 다녀왔는데요. 직접 경기를 해보니까 다 같이 같은 조에서 다 같이 협동으로 노을 저을 때 앞으로 향해 나갈 때 정말 많은 성취감을 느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여러분들의 목표를 알고 있습니다. 의료 중국어. 중국 고객님이 우리 병원에 왔을 때 나는 고객님한테 대화를 정말 유창하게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그 목표를 향해서 저도 같이 노를 열심히 저어갈게요. 여러분들의 목표를 향해서 저도 오늘 파이팅 넘치면서 의료중국어 시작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저번 시간 때 배웠던 내용 기억나시나요? 저번 시간 때 배웠던 내용은요, 어떠한 증상이 나왔을 때 이러이러이러한 요소가 발생돼서 이러이러한 증상이 나왔습니다 라는 진단을 내렸어요. 그럼 고객의 입장에서는 궁금해 하겠죠. 어떤 게 궁금할까요? 바로 저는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? 라는 것이 많이 궁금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, 바로 이거예요. 고객님의 입장에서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? 라는 그 문장을 가져왔어요. 크게 보겠습니다. 네. 该做什么治疗呢?能治疗吗? 이 두 가지 문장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앞문장하고 뒷문장하고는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. 네. 조금 문법적인 요인하고 조금 길이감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. 이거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말하는 게 조금 다를 것 같아요. 어떤 분들은요, 该做什么治疗呢? 라고 말할 수 있고요. 어떤 분들은 能治疗吗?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이 문장 한번 배워볼게요. 네, 첫 번째 문장 该做什么治疗呢? 라는 이 문장인데요. 该 뭐뭇을 해야 한다. 마땅히 해자예요. 한자로는요, 마땅히 해자고요. 뜻은 직역하면은 뭐뭇을 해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. 이건 한번 조동사예요. 동사 앞에 쓰여져 있는 조동사입니다. 该, 该. 우리 该 발음 먼저 세 번 해보겠습니다. 该, 일성, 该, 일성, 该. 따라하고 계시죠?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. 该, 네, 该, 네, 该. 네, 좋습니다. 그래서 이 该는요, 동사 앞에서 사용돼서요, 이거를 조금 더 어떤 것을 해야 합니까? 라는 그 뜻이에요. 네. 그리고 뒤에 있는 做, 做, 做.
做 이거는요, 뭐뭇을 하다랍니다. 그래서 该做는요, 어떤 거냐면요, 무엇을 해야 합니까? 라는 뜻이에요. 무엇을 해야 합니까? 네, 좋습니다. 그럼 우리 该做만 발음 세 번 한번 해볼게요. 该做. 네, 좋습니다. 다시 该做. 다시 该做. 네, 좋습니다. 그럼 그 다음 뭔가요? 무슨 치료? 어떤 치료? 什么什么什么 많이 배워봤죠? 什么谁哪는요. 뒤에 마가 안 써도 돼요. 그냥 이 什么谁哪가 쓰이면요, 의문사가 나타납니다. 의문사의 뜻이 돼요. 네, 그래서 뒤에 마가 안 썼어요. 안 적혔어요. 지금 앞에 문장하고요, 뒤에 문장 보시면요, 앞에 문장에서는 너가 적혀 있고요, 뒤에 문장에서는 마가 적혀 있습니다. 이 차이는 뭐냐면요, 앞에 이 什么가 나왔어요. 이 什么. 이게 의문사를 나타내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什么가 쓰일 때는 뒤에는 마가 적히지 않아야 돼요. 근데 여기 能治疗吗? 여기서는요, 什么나 谁나 나가 안 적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마를 적어야 됩니다. 이해되셨나요? 네, 그럼 계속 진행해 볼게요. 该做什么?该做什么? 마지막 该做什么? 네. 그 다음 뭘까요? 무엇을 해야 합니까? 라는 거예요. 그럼 뭐? 바로 치료죠. 무슨 치료를 해야 합니까? 라는 그 문장입니다. 무슨 치료를 해야 됩니까? 라는 그 문장이에요. 그럼 한번 발음해 볼게요. 该做什么治疗呢?治疗,治疗. 치료할 치, 치료할 료, 치료입니다. 치료. 그러니까 무슨 치료를 해야 하나요? 라는 그 문장입니다. 该做什么治疗呢?该做什么治疗呢? 합니다. 근데 여기서 너, 이 너가 적혔죠? 이거는요, 조금 부드럽게, 내가 무슨 치료 받아야 되나요? 라는 약간 부드러운 어감을 표현할 때 너라는 말이 많이 쓰여요. 네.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该做什么治疗呢? 내가 무슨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? 라는 그 문장입니다. 네, 이거 우리가 나중에 중국 갔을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该做什么治疗呢?该做什么治疗呢? 네, 그럼 이제 우리 앞에 문장 다 같이 발음 세 번 한번 해볼게요. 该做什么治疗呢?该做什么治疗呢? 네, 좋아요. 두 번째, 该做什么治疗呢?
좋습니다. 다시 该做什么治疗呢? 네, 좋습니다. 그럼 우리 이제 한번 두 번째 문장 한번 배워볼게요. 能治疗吗?能治疗吗?能 뭐뭇을 할 수 있습니까? 내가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까? 라는 뜻이에요. 나 치료 받을 수 있나요? 어떤 치료 받아야 되나요? 어떻게 할 수 있나요? 라는 문장입니다. 能治疗吗?能治疗吗? 근데 이때는요. 내가 치료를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라는 그 문장이에요. 그럴 땐요. 앞에 문장에서 조금 치료가 뭐 다양한 요인 때문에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만약에 대답을 했어요. 그럼 고객님들은요. 我能治疗吗?我能治疗吗? 나 치료 가능할까요? 라는 그 문장입니다. 어떤 건지 어감은 조금 차이가 나시죠? 네. 그럼 우리 뒤에 문장 다시 배워볼게요. 能治疗吗?能 이성이고요. 治疗,治, 즈, 치, 시 할 때 즈, 권설음입니다. 혀를 안으로 조금 더 동그랗게 뭐 발음을 넣으시고 발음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세요. 네. 能治疗吗?能治疗吗?能治疗吗?能治疗吗? 이겁니다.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. 能治疗吗? 따라해 보시고 다시 能治疗吗? 따라해 보시고 좋습니다. 다시 마지막 能治疗吗? 네, 좋습니다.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장, 두 번째 문장 다 같이 두 번, 두 번 발음해보고 한번 끝내볼게요. 첫 번째 문장 该做什么治疗呢? 좋습니다. 다시 该做什么治疗呢? 네, 잘하셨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두 번 발음해볼게요. 시작! 能治疗吗? 네, 다시 能治疗吗? 네, 좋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배운 문장은요, 두 가지 문장입니다. 고객의 입장에서는 내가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? 내가 어떤 치료를 받으면 되나요? 라는 그 문장 두 가지를 배워봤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진행되고 있는 수업은요, 의료 중국어예요. 병원에 방문하는 고객님들께 고객님이 어떠한 대답을 할 것 같고 내가 어떠한 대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의료적인 내용으로 지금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병원마다 각각 프로그램이 다를 것 같고요. 많이 쓰는 말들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시면 저한테 메일이나 아니면은 메시지 주시면요. 저희 거기에 맞춰서 피드백 도와드릴게요. 여러분, 오늘도 저와 함께한 10분 감사드리고요. 이번 주 수요일 몇 시? 6시 40분에 만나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